진해성, 웃기다. 선택한 독특한 곡의 비밀, 설운도도 감동한 이유와 숨겨진 의미는? 최근 진해성은 독특한 곡을 선택하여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한 무대에서의 노래를 넘어 감동과 의미를 함께 담아낸 예술적인 경험으로 기억되었다. 진해성이 선택한 이 곡은 그동안 그가 선보였던 트로트 스타일과는 전혀 다른 클래식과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실험적인 크로스오버 장르였다. 그가 이 곡을 통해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와 감정은 무엇이었을까? 설운도조차 감탄하며 웃기다 라고 반응한 이 곡의 비밀과 그 숨겨진 의미를 살펴보자. 일. 진해성의 도전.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찾다. 진해성이 선택한 곡은 그가 지금까지 선보였던 트로트 곡들과는 완전히 다른 성격을 지닌 작품이었다. 이 곡은 단순히 새로운 시도를 넘어서 그가 가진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강한 의지가 담긴 작품이었다. 많은 사람들은 진해성이 그동안 주로 보여준 트로트 스타일에서 벗어난 음악을 선택한 것에 대해 의문을 가졌지만 그 선택에는 단순한 변화를 넘어서 진해성이 음악을 향한 깊은 탐구와 도전의 결과가 숨어 있었다. 이. 감정의 깊이를 담아낸 예술적 도전. 진해성이 이 곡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음악적인 실험을 위해서만이 아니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그동안의 감정과 경험을 모두 담아내려 했으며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더 깊은 인상을 남기고자 했다. 이 곡은 그가 부른 트로트의 곡들과는 달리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기 위해 목소리뿐만 아니라 표정, 몸짓, 그리고 무대에서의 존재감까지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야 했다. 그만큼 이 곡은 그가 무대 위에서 자신을 넘어서는 도전을 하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삼. 감동의 전달. 진해성의 내면을 들여다보다. 이 곡에서 진해성이 보여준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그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울려나오는 목소리와 감정들이 합쳐져 만들어낸 예술작품이었다. 그가 선택한 곡은 단순한 음악적 완성도를 넘어 그 안에 담긴 감정성과 이야기를 전달하려는 강한 의지가 느껴졌다. 그는 이 곡을 부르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그동안 숨겨두었던 감정과 진실된 이야기를 관객들에게 풀어놓았다. 사. 설운도의 반응. 웃기다. 의 의미. 설운도는 진해성의 무대를 보고 웃기다 라고 감탄하며 반응을 보였다. 이는 단순히 그의 음악적 기량을 넘어서 그가 선택한 곡이 얼마나 예술적이고 독창적인지를 인정하는 표현이었다. 설운도의 말처럼 진해성이 선택한 이 곡은 그가 그동안 보여준 트로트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한 결과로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음악을 탐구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다.
오. 진해성의 음악적 여정. 새로운 장을 열다. 진해성이 선택한 곡은 단순히 음악적인 도전만을 의미하지 않았다. 그 곡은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경험과 감정을 모두 녹여낸 작품이었으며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를 담아내는 중요한 작품이었다. 이 곡을 통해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모든 음악적 역량을 동원하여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형태의 음악을 창조해 나가고 있었다. 육. 무대 위에서의 감동, 음악을 넘어서는 메시지. 진해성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감동과 의미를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감정의 흐름을 조절하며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들었다. 그의 목소리와 표정은 음악을 넘어선 감동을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이를 통해 관객들은 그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를 온전히 느낄 수 있었다. 칠. 음악적 시도와 예술적 가치. 그 의미를 새기다. 진해성이 선택한 곡은 단순히 실험적인 음악적 시도가 아니었다. 그 곡은 그가 그동안 경험한 음악적 갈망과 고뇌를 표현한 작품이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음악을 넘어선 감동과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으며 그 결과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팬들과 언론은 그가 보여준 도전 정신과 예술적 완성도를 칭찬하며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고 입을 모았다. 팔. 팬들과 언론의 반응. 진해성의 도전은 성공적이었다. 진해성이 이 곡을 선택한 이유는 단지 음악적 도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그 곡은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깊은 메시지와 감동을 담아내는 중요한 작품이었다. 그의 선택은 그만큼 의미가 깊었으며 그가 이 무대를 통해 보여준 예술적 깊이는 팬들과 언론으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다. 팬들은 그의 음악적 성장과 예술가로서의 깊이를 인정하며 그가 보여준 열정과 노력에 대해 큰 감동을 받았다. 언론에서도 진해성의 무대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특히 설운도가 감탄한 웃기다 는 표현은 그가 보여준 예술적 완성도와 음악적 혁신을 인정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구. 우결론. 진해성의 음악은 이제 시작이다.
진해성의 선택은 단순한 예술적 도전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와 감동을 담아낸 하나의 여정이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자신을 넘어서는 예술을 선보였으며 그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고자 했던 감동과 메시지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다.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가 창조한 새로운 음악적 세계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십. 음악적 경계를 넘다. 진해성의 선택은 그동안 그가 선보였던 트로트의 장르적 틀을 넘어서는 대담한 시도였다. 일반적으로 트로트는 규칙적인 리듬과 전통적인 멜로디로 알려져 있지만 진해성이 선택한 곡은 전혀 다른 음악적 요소를 포함하고 있었다. 클래식과 현대적인 트로트 리듬이 절묘하게 결합된 이 곡은 기존의 트로트 음악과는 차별화된 실험적인 성격을 지녔다. 이런 새로운 시도는 단순히 음악적 변화를 추구한 것 이상으로 그가 음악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변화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였다. 진해성은 이 곡을 통해 음악의 경계를 허물고 자신이 갖고 있는 음악적 재능을 최대한으로 발휘하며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 나가고 있었다. 이 과정에서 그가 음악을 단순한 오락의 수단으로 보지 않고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예술적 매개체로서 바라보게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단순히 즐거운 감동을 느끼는 것을 넘어서 음악의 힘이란 무엇인지를 새롭게 깨닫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다. 십일. 진해성의 음악적 성장과 대중과의 소통. 진해성이 선택한 곡은 그가 가수로서 성장한 과정의 결실이기도 하다. 그는 데뷔 이후 꾸준히 음악적인 도전을 이어오며 점차적으로 대중에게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각인시켜왔다. 초창기에는 비교적 전통적인 트로트 곡들을 주로 선보였으나 점차적으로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며 대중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이번 곡은 그런 진해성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 중 하나였다. 그는 이 곡을 통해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발휘하여 트로트와 클래식, 현대적 요소가 결합된 복합적인 음악을 창조해냈다. 이는 그가 기존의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한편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기도 했다. 진해성의 음악적 성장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그가 자신의 음악적 아이덴티티를 확립하면서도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시했다는 것이다. 이번 곡에서도 그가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단순히 음악적 실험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의 감정적인 교감을 나누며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더 깊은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했다. 이러한 소통의 방식은 그가 예술가로서 그리고 대중과의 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